구독자 백육십오만 명을 보유한 유명 운동 유튜버 말왕, 본명 유태양, 이 과거 몸캠 피싱 피해를 입었던 사실을 공개적으로 고백했습니다. 그는 오월 칠일 유튜브 라이브 방송을 통해 이 같은 경험을 직접 밝혔는데요. 말왕은 해당 사건이 약 팔 년 전 자신이 아프리카 티비에서 비제이로 활동하던 시절 벌어졌다고 밝혔습니다. 당시 그는 한 인물로부터 속옷 모델 제안을 받고 영상통화를 하게 됐고 그 통화가 덫이었음을 뒤늦게 알게 됐는데요. 그는 상대가 내 외모를 칭찬하며 옷핏을 보기 위해 옷을 벗어달라고 요청했다며 기분이 좋아져 옷을 모두 벗고 음란 행위까지 하게 됐다고 당시 상황을 자세히 설명했습니다. 영상통화를 통해 대화를 나눈 상대는 처음에는 여성인 것처럼 행동했지만 실제로는 남성이었다고 말왕은 전했는데요. 상황이 이상함을 느낀 그는 통화 이후 상대의 정체를 알게 되었고 이후 충격에 빠졌습니다. 통화 후 상대는 확보한 영상 자료를 이용해 금전을 요구하며 협박을 시작했습니다. 말왕은 당시 돈을 요구받았지만 대응 방법을 몰랐다며 협박에 시달렸던 기억을 떠올렸는데요. 최근에는 해당 영상의 일부가 온라인 커뮤니티 등을 통해 유출되면서 그는 더 이상 피해 사실을 숨길 수 없다고 판단해 직접 피해 사실을 공개하게 됐다고 설명했습니다. 말왕은 현재 해당 사건을 경찰 사이버수사대에 신고한 상태인데요. 하지만 피의자의 신원을 특정하기 어려워 수사에 난항을 겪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그는 영상을 유포한 인물은 물론 최초 협박범에 대한 처벌도 이루어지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말왕은 이번 고백을 통해 유사한 피해를 겪은 사람들에게 위로와 경각심을 전하고자 부끄럽고 창피한 일이지만 나처럼 피해를 당한 분들이 더는 숨지 않았으면 좋겠다며 또 다른 피해자가 생기지 않기를 간절히 바란다고 강조했습니다.